안녕하세요. 오늘 꽃보다 아름다운 직업인 플로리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한 저는 플로리스트 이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가 플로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플로리스트는요, 꽃과 식물로 디자인하는 직업을 의미를 합니다. 대부분들 플로리스트 하시면 어, 꽃으로 디자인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것이 아니라 식물의 구성체인 꽃과 줄기, 그 다음에 땅 밑에 있는 뿌리, 꽃이 지게 되면 열매, 열매 안에 있는 씨앗까지 식물의 전체적인 구성체를 가지고 디자인하는 직업을 플로리스트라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미니 꽃다발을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미니 꽃다발을 만드시면서 누구에게 주실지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체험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오늘 메인으로 쓸 거는 이 비누꽃이라는 친구인데요. 우리 친구들 한번 이 비누꽃을 향을 맡아보시겠어요? 향을 맡아보시면 향기가 나요. 이 친구는 비누로 만들어진 장미 형태의 형, 꽃이고요. 오늘은 이 비누꽃으로 꽃다발을 만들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비누 장미꽃이 아닌 카네이션. 카네이션 우리 어버이날에 많이 선물하시죠? 이거는 카네이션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라넌큘러스라는 친구입니다. 라넌큘러스라는 친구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라넌큘러스 꽃을 사용을 하실 때 이렇게 봉우리보다는 뭐 핀 꽃을 좀 더 원하신다면 이 꽃잎을 뒤집어서 끝에를 뒤집어서 사용하시면 조금 더 핀 모양의 꽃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누꽃 이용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이 비누꽃에 줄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조와 잎으로 된 철사 줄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꽃을 묶어줄 빵끈과 그 다음에 포장지를 묶어줄 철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포장지가 필요한데요. 여러분께 드린 이 포장지를 열어보시면 안에 종이 포장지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안에 있는 우리가 습자지 포장지와 종이 포장지인 습자지 포장지와 그리고 풀로드지인 비닐 포장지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가 꽃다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처음으로 해야 될 것은 비누꽃과 줄기를 꽂아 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이신 아까 설명드렸던 비누꽃과 줄기를 꽂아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비누꽃 뒷면에 보시면 구멍이 있어요. 구멍이 이렇게 있으니 여기 이파리가 달린 뾰족한 철사로 여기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꾹 꽂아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만약에 너무 헐렁하게 꽂으시면 나중에 이게 꽃이 빠지기 때문에 꼭 자꾸 꾹 눌러주셔야 돼요. 이렇게 줄기를 꽂아주시는데 카네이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꽂으시다가 여기 옆, 여기서, 여기서 빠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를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뒤에 구멍에 맞춰갖고 꽂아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꽃잎이 안 빠진 상태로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너무 접혀 있으면 이렇게 다시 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는 라넌큘러스 또한 똑같습니다. 이제 구멍이 있으면 뒤에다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안 잡고 꽂아주시면 가운데 있는 이 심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꾹 잡고 눌러주시고, 만약에 빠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이거를 좀 잡아당겨서 다시 원래의 형태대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나머지 꽃들도 다 줄기를 꽂을게요. 두 번째로 우리가 꽃으로 형태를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 아까 꽂아놓은 비누꽃으로 형태를 잡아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친구를 맨 위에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꽃을 배치를 해주시면 되는데, 우리가 오늘 만들 꽃다발은요, 위에서 바라봤을 때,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이렇게 예쁜 꽃이 아니라 앞에서 봤을 때 이쁜 꽃다발을 만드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꽃을 계단 형식으로 배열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예쁜 꽃을 놓으시고 그 다음에 꽃을 배치를 해주시는데, 배치를 해주실 때는 장미 반 사이에 꽃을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색깔이 조금 다른 꽃으로 앞에를 놔주시고 그 다음에 원하시는 꽃으로 배치를 해주시는데, 이 꽃을 만약에 이렇게 놔주시면 꽃과 똑같은 색깔이 하나, 둘, 셋 이렇게 계단으로 떨어지면 너무 어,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의 구조보다는 약간 삼각형 구도로 배치를 해주시는 게 가장 자연스럽게 꽃의 형태를 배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꽃의 형태를 다 만드셨으면 이제 하셔야 될 건 여기를 고정시켜 주셔야 되는데, 고정시켜 주실 때는 제가 여러분께 드렸던 갈색 빵끈이 있어요. 이 빵끈으로 여러분들의 손을 있는 부분을 묶어주시면 되는데, 묶어주실 때는 철사를 둘을 크로스 시키셔갖고 마주치게 해서 교차시키시고 이 마주치신 부분을 꼬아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꼬아주시고 이렇게 돌려만 주시면 좀 튼튼하게 묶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끔 이거를 제작을 하실 때 우리 친구들 중에서 여기 간격이 한 뼘 정도면 되는데 이 묶는 지점이 너무 아래로 갈 경우에는 꽃이 헐렁헐렁 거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묶는 점 기준으로 해서 꽃 끝까지의 크기가 여러분들의 손 한 뼘 정도가 될 수 있도록, 물론 손이 작은 친구들은 더 크게 잡으셔도 되겠죠. 손 한 뼘 정도가 될 수 있도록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훨씬 더 깔끔한 형태의 꽃다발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이제는 포장지로 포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포장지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속지와 겉지가 있는데 저희는 먼저 속지부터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속지로 포장될 포장지는요, 이렇게 영어로 글씨가 써져 있는 종이 포장지를 꺼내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의 이름은 아까 설명해드렸지만 색화지라는 친구고요. 습자지라고도 불려집니다. 이 친구는 앞뒤가 있는 포장지예요. 여러분들 한번 만져보시면 한쪽 면은 매끈하고요. 한쪽 면은 굉장히 거칩니다. 저희는 매끈한 면이 바깥으로 가게, 매끈한 면이 바깥으로 갈 수 있도록 가로로, 가로로 접어주시는데, 접어주실 때는 우리가 종이접기처럼 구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기시면 안 돼요. 그러나 이렇게 그냥 포개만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똑같이 포개기보다는 약간 삐딱하게, 자연스럽기 위해서 이렇게 좀 삐딱하게 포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책상 위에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아까 만든 꽃다발을 그 위에 올려놔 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요. 이 맨 위에 있는 장미보다는 포장지가 일 센티미터 정도는 보일 수 있도록 일 센티미터 정도는 보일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시고요. 아까 묶었던 지점 옆으로 해서 종이 포장지를 구겨주시면 됩니다. 종이 포장지를 구겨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아까 묶었던 이 지점을 이제는 철사로, 철사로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묶어주실 때도 똑같이 아까 빵끈처럼 크로스를 시키신 다음에 꼬아주시면 돼요. 꼬아주시면 되고 철사는 내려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철사가 너무 길어서 싫으신 분들은 좀 커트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게 속지 포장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겉지로 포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들어주신 꽃다발은 잠깐 옆에 놔주시고요. 남은 포장지인 플로드지를 꺼내주시면 됩니다. 이 플로드지는 비닐 재질의 포장지고요. 물에 젖어도 젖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포장지를 이용을 하실 건데 이번에도 아까랑 똑같습니다. 가로로 놔주시고요. 가로로 놔주시고 반을, 반을 접는 것이 아니라 포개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도 여기를 구기지 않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포개해 주시고 이번에도 삐딱하게 삐딱하게 놔주시고요. 그리고 꽃을 이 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올려놓으실 때 중요한 건 또한 여기가 일 센티미터 정도, 이 플로드지 포장지가 사용을 했는데 너무 숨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일 센티미터 정도는 보일 수 있도록 배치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얘를 구겨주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구겨주실 때 이 철사 줄기를 가려, 가려야 하기 때문에 이 친구를 살짝 밑에를 대각선으로 포개주셔야 돼요. 아까 전에는 그냥 구겼다면 이번에는 약간 대각선으로 포개주시면 돼요. 그래서 대각선, 대각선으로 약간 접어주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나오면 아까 묶었던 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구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손을 넣어서 손을 넣어서 좀 구겨진 부분을 펴주시면 훨씬 좋아요. 구겨진 부분을 펴주시고 펴주시고 여기도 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 여기 있는 부분을 철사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철사로 묶어주시면 됩니다. 묶으실 때는 꼭 아까 묶었던 묶는 지점과 그 위에 있는 묶는 지점이 일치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리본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아까 묶었던 이 철사 지점에다가 묶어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께 나눠드렸던 이 끈을 이용해서 이 리본을 이용을 해서 이 철사 있는 부분을 가려주시면 됩니다. 가려주시면 되는데 한 번만 감싸주시면 이 철사 있는 부분이 보일 수가 있어서 한 번 더 감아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셨으면 신발끈 묶듯이 한번 크로스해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쁜 리본을 만드시려면 양쪽에, 양쪽에 리본을 이렇게 곡선을 주시고 그리고 양쪽에 곡선 이렇게 주시고 또다시 신발끈 묶듯이 묶어주시면 됩니다. 완성은 됐는데 혹시 아래 줄기가 너무 많이 나온 친구들은 이거를 잘라주시면 좋겠죠. 그런데 철사이기 때문에 자르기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 친구는 어떻게 자르냐면 여러분들의 가위로, 가위로 여기 있는 줄기 있는 부분을, 줄기 있는 부분을 스크래치를 내주시면 됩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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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너무 이렇게 막 힘을 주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살짝 그냥 꾹꾹꾹 하면서 스크래치를 내주시고요. 아까 상처낸 이 부분을 툭 부러뜨리면 줄기가 쉽게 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무리하게 가위로 꾹꾹꾹 누르면서 하지 마시고 저처럼 이렇게 상처를 주시고 잘라주시면 쉽게 제거가 가능하니 그 이 점을 참고하시면 더 예쁜 꽃다발을 만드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만든 이 비누꽃은 비누꽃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께서 오래 보실 수가 있으세요. 단 햇빛이 있는 곳에다 놓으시면 이 색이 바래지기 때문에 햇빛이 없는 곳에 놔주시면 좋고요. 오늘 만든 이 꽃다발을 감사한 분께 꼭 전달해 주시길 바라겠고, 아니면 나중에 여러분들 졸업식을 할 때, 입학식을 할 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꽃보다 아름다운 직업 플로리스트 프로그램을 함께한 플로리스트 이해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 뵙기를 바라면서 저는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